차에서 내렸어요. 저쪽으로, 저쪽으로.
봤어?
저쪽으로.
봤어?
아닌가?
많이 들으셨네. 그래도 여기 좀 그늘져서 다행이다, 그죠? 네, 오늘 영탁의 미니 팬미팅에 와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차 타고 이렇게 오는데, 네, 안쪽에서요? 네, 차 타고 이렇게 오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딱 보는데 뭔가 되게 이게 뭐야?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저도 처음 경험하는 자리다 보니까 길거리에서 이렇게, 그죠? 선물 마음에 들어요? 네. 오늘 또 맛있게 드시고 가시면 됩니다. 네.
저희도 주세요.
마음에 드시기를 바라봅니다.
저희도 주세요.
네. 안녕.
저희도 주세요.
좀 컨디션 괜찮나요? <laughs> 에? 네, 아이고 참. 아, 되게 부담스럽네. <laughs> 그러니까 자, 이렇게 순서를 보내주셨는데 근황 토크, 컴백 준비, 영탁쇼, 또 개인적인 짧은 재미난 이야기 등등을 뭐, 어저께 그저께였죠. 그저께 추석 특집 쇼도 잘 하고 왔고요. 네. 거기 오셨던 분들, 그래도 꽤 있으시네요. 못 오셨던 분들이 더 많으시고. 오케이. 자, 그래도 뭐 이제 댁에서 재밌게 또 TV로 보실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. 뭐 어차피 방송은 이제 제 영역이 아니에요. 이제 거기서 편집을 또 거기 저기 어떻게 해주시느냐에 따라서 또 재미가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예, 꼭 재밌게 편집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보자. 하이라이트 메들리 뭐 들어보셨는데 어떠세요? 박영탁이 잘 골랐다 생각이 듭니까? 그거 아세요? 완곡을 들으면 더 좋다는 거? 지금 어디선가 저쪽에 건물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디선가 같이 곡을 작업한 지광민 씨가 쳐다보고 있을 겁니다. <laughs> 아주 그때 얘기를 잠깐 해보면 보자. 광민 형이 유부남이에요. 네, 와이프도 있고 딸도 있고. 그 네가 왜 거기서 나와에 나오는 아주 예쁜 여자아이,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여자아이가 광민이 형 딸이에요. 네, 그렇게 가정이 있는 사람을 몰래 빼내와가지고 제가 데리고 영국을 또 갔다 왔죠. 형수한테 남편 한 2주만 빌리겠다 그랬더니 갖고 가시라고. 그래서 데리고 갔다가 이런저런 여정들을 거치면서 얻은 그런 영감들을 가지고 음악에 한번 녹여봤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 박지 때, 그 다음에 또 거슬러 올라가서 제이심포니 때 나왔던 미니 앨범들과는 또 다른 느낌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영탁이라는 이름으로 솔로 가수 영탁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이다 보니까 나름 또 처음이라는 건 항상 의미가 있잖아요, 그죠? 예, 그래서 저한테 또 의미 있는 그런 앨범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그때는 저를 모르셨던 여러분들과 지금 함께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기분이 남다릅니다. 자, 오케이. 4번 트랙 불합격! 불합격! 자, 공부하세요. 자, <laughs> 뭐 또 개인적인.